할렐루야. 아, 여러분, 그 어느 할머니가 복음을 전했는데 인간은 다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아, 난, 난 죄, 죄 안 짓고 살았어. 예, 그래서 자기는 양심껏 살았다고 하더라. 그래서 그 말이 또 맞는 얘기예요. 어, 그 말이 맞는데 틀리는 말이죠. 예, 여러분, 사람은 아는 것만큼 누립니다. 제가 요새요, 예, 컴퓨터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니까 엄청 편리해요. 예, 저는 예, 옛사람과 중, 뭐 신시대와 이렇게 중간에 겹쳐서 이제 옛사람에 많이 속해 있어요. 이게 뭐 컴퓨터 타자 치던 시대에서 워드프레스 나와가지고 그다음에 컴퓨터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뭐 노트북 나오고 막 요새 뭐 그냥 뭐 휴대폰 가지고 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조금만 알아도 엄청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주보 팀들이 참 수고를 많이 하거든요. 제 수족이 돼가지고. 근데 미안해. 참 내가 아우, 이렇게 고생시키면서 내가 또 수정해서 보내고 보낸 걸 다시 또 수, 확인하고 또 틀려서 또 보내고. 아, 근데 이제 요거를 수정할 줄도 알죠. 이제 보낼 줄 알죠. 받을 줄 알죠. 아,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 <laughs> 따라합시다. 무식하면. 해봐요. 무식하면 손발이 고생한다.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이게 알지 못하면요, 가지고 못 누려요. 최근에 휴대폰도 있죠. 노트북도 있죠. 컴퓨터도 있죠. 다 있어. 근데 모르니까 못 누렸어요. 조금만 알아도. 아, 그러니까 우리 주보팀들이 편해진 거죠. 내가 온 걸 다시 수정해서 보내고 또 틀려서 또 보내고 왔다 갔다. 시간도 만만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는 알아요. 좁게. 근데 조금만 알아도 편리해. 여러분, 영적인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 신앙생활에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을 알면 쉬워요. 자, 그래서 죄에 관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성령님이 누구신가, 죄란 과연 뭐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인간의 시조 아담은 어떻게 범죄하게 되었는가, 이게 죄가 어떻게 들어왔는가 하는 거예요. 자, 인간을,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인간에게 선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인간은 기계가 아니에요. 인간은 동물도 아니에요. 식물도 아니에요. 뭐 고등동물이라고 하는데 사실 인간은 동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걸작품이에요. 하나님 작품이에요. 하나님 최고의 예술가입니다. 여러분들은 최고의 예술가, 여러분 인생을, 여러분 작품을 남기는 예술가들이야. 그런데 인간에게는 선택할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거예요. 기계가 아니라는 거. 지정의의 인격을 가진 존재로 창조됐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뱀 사단의 시험을 받죠. 성경은 뱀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계시록에 보면 이게 악신입니다. 악신, 마귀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다 저주받고 쫓겨난 사단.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뭐 하게 돼요? 범죄하게 돼요. 사단이 거짓말에 속아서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선악과를 따먹어. 그로 인해서 범죄하게 되죠. 두 번째, 인간에게 있는 근본 문제, 그럼 원죄는 무엇인가? 자, 첫 번째, 하나님 떠난 문제. 하나님 떠난 끝은 뭡니까? 지옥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법을 불순종한 죄 문제. 세 번째, 사단에게 속고 사단에게 붙잡힌 상태. 이걸 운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모두가 다 죄를 범했다. 이 말은 인간은 모두가 다 이 운명에 걸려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근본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인간은 지옥 가게 됐어요. 하나님을 불순종한 죄로 인해 저주와 재앙이 왔고요. 사단에게 속고 사단에게 붙잡힌 영적 상태를 가지고 살아가게 돼. 이게 오늘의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될 수가 없어요. 이걸 근본 문제다. 죄 문제, 사단 문제, 지옥 문제. 자, 세 번째. 아니, 세 번째. 그러면 하나님을 떠난 불신자는 어떤 상태 속에 있는가? 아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병원에 보면 환자들 투성이야. 그런데 병원에 있는 환자와 환자가 아니에요. 세상에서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들은 이 문제에 다 걸려 있단 말이야. 근본 문제를 안고 있어요. 근본 문제가 가져온 문제가 뭐냐? 하나님을 떠난 불신자의 상태를 가져왔어요. 그게 뭐죠? 첫 번째, 마귀의 자녀 됐어요. 너의 아비 마귀, 네 아버지 마귀. 네 아버지 누구냐? 이렇게 물으면 우리 아버지 마귀요. 그런 사람 없어요. 맞죠? 여러분 보고, 우리 박예련 집사님 보고, 우리 박예련 집사님 아버지 누구요? 우리 아버지 마귀요. 이런 사람이에요. 그럼 약간 맛이 간 거죠. 그런데 영적 관점에서 봤을 땐 너희 아버지 마귀가 맞아요.
마귀를 아버지로 섬겼던 사람이야, 우리가. 그러니까 마귀의 자녀가 돼버렸어. 너의 아버지 마귀. 두 번째, 그러니까 마귀가 시키는 대로 마귀의 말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뭐냐? 우상숭배단 말이야. 하나님을 대신해서 대체 신을 만들었어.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간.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난 인간은 뭘 만들었어요? 하나님을 만들었어요. 그게 우상입니다. 형상우상을 만들어. 물질우상이 있어요. 사상우상이 있어요. 이거 만들어 놓고 섬겨요. 근데 이 우상 문제가 결국은 우상이 뭐냐? 하나님을 대체한 거예요. 그걸 우상이라고 그래요. 자, 세 번째, 그러다 보니까 뭐가 오냐? 정신 문제가 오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시달리기 시작합니다. 막 악몽을 꿔요. 이상을 봅니다. 뭐 눈에 보여. 귀에 자꾸만 들려. 청년 하나가 높은 고, 뭐 고가다리입니까? 올라가면, 아파트에 올라가면 뛰어내리려 시키는 거야. 자꾸만 귀에 들린대. 시킨대 자꾸만. 뭐 구름이 쫙 펴져 있어서 너무너무 뛰어들고 있을 때 뛰어내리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예요. 누가 시켜요? 마귀가 시키는 거야. 그리고 시달리다가 이 친구가 복음 듣고 예수 믿게 됐어요. 근데 어느 날 이 친구가 이제 대학을 복학을 했는데 늘 웃고 다닌 거야. 늘. 뭐가 좋아가지고. 예수 믿으니까 좋잖아요. 해피하잖아요. Happy 미, Happy New Year. 따라 우리 옆에 사람이 Happy New Year. 아멘. Happy happy happy. 어? 너는 왜 항상 웃니? Happy happy happy요. 그때 말했대요. 너는 아니, 내가 예수 믿는다? 내가 예수 믿고 내 인생이 치료됐어. 그게 전도요. 아멘. 웃음이 사라져 버린 가정을 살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도는 날마다 해피하자. 응? 날마다 웃고 살자. 날마다 기도하며 살자. 날마다 감사하며 살자. 그러니까 이제 이 정신 문제가 오는 거야. 여러분, 무당이나 무당의 자녀들을 보세요. 거의 다 시달립니다. 자, 그러니까 이 문제가 어떻게 발전되느냐? 육신의 문제로 발전되는 거야. 병으로 발전돼. 각색 병들이 생겨지고 거기에 저주 재앙이 임해.
이게 되는 게 없어요. 육신이 계속 시달립니다. 자, 육신의 문제가 여기서 마치는 게 아니에요. 죽음, 그리고 그 다음에 지옥. 마지막 가는 게 지옥이야. 그럼 나만 지옥 가면 되는데 누구까지요? 영적 유산을 남겨. 자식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영적 유산을 남기는데 그 영적인 유산이 뭐냐? 그게 저주와 재앙이에요. 자, 그러면 근본 문제로 인해서 시작된 이 문제가 결국 여기까지 온 거예요. 지금 세상은 이 길을 가고 있어요. 여러분 가정이 어쩌면 이 과정 속에 있을 수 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 문제 해결해 보려고, 인간의 생로병사 고통을 해결해 보려고 인간이 만든 게 종교입니다. 자, 인간이 가진 철학이나 인간의 노력을 가지고 과연 이 인간이 가진 근본 문제와 그 가정 가문에 흘러가고 있는 저주 재앙을 해결할 수 있냐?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가 육이오 전쟁이 왜 일어났습니까? 우리가 낙동강 전투에서 마지막 우리 대한민국이 완전히 먹힐 수밖에 없었을 때 미국과 유엔이라는 나라가 개입해서 우리나라가 다시 회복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인간 가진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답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도 살고 네 가정 가문이 다 살게 된다. 할렐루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간단해서 좋죠. 그래서 예, 오는 주일에서부터는요, 사회도 기도도 빼고 바로 마치고 바로 이어서 어, 이렇게 예, 하는 것이 어떨까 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우리 주보팀들하고 또 한번 상의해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나의 문제 해결자. 오늘도 해보세요. 내일도 영원히 예수님 때문에 해피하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에게 얘기하세요. 우리 날마다 웃읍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축복하신 하나님, 날마다 감사, 감격 있는 삶이 되게 하시고 많이 웃고 많이 기뻐하고 많이 기도하고 많이 감사가 날로 그치지 않는 입술에서 감사, 감격 있는 삶이 되도록 우리 참다운 성도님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근본 문제에 빠져버린 인간, 이렇게 자녀손 후대까지 저주와 재앙을 남길 수밖에 없는 우리들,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 우리가 하늘의 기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영원한 유산을 남기는 자, 영원한 유산을, 작품을 우리 후대에게 남기는 자로서 오직 성령, 오직 능력, 오직 증인될 수 있도록 우리 한 분 한 분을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